코로나19 여파로 경기도 내 학교에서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수업하는 학생이나 교사의 모습이 온라인을 통해 유포되고 얼굴이 합성되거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19 속에 도내 학교는 온라인 수업과 등교 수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은 이제 새로운 교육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도 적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 교육연구원이 학생과 교사 2만여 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수업 인권 실태를 조사한 결과 학생 6.5%와 교사 9.1%가 온라인 수업 중 얼굴을 캡처당하거나 합성사진이 유포된 경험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 온라인 수업 중에 개인정보가 동의 없이 공개된 경험이 있는 학생도 1.7%였습니다. 온라인 수업 중에 언어폭력을 경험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조사 대상의 3.6%는 교사로부터, 4.1%는 동료 학생으로부터 언어폭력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초중고 가운데 중학생의 경험 비율이 다소 높았습니다. 온라인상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또래 관계나 게임 등 생활 속 문제에서 교육과정과 수업 활동에서 발생하는 문제로 확장돼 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곳으로 활용이 된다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서로가 지켜야 할 것이라든지 이제 그런 약속을 정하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디지털 시민의식을 키우려는 어떤 교육 이런 것들이 좀 더 강화될 필요가 있겠다.
온라인 수업이 공교육의 공간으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사진 유포나 합성 등 인권 침해를 인식시키고 인권 감수성을 높이는 지속적인 교육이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